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설레임 양소영회계사입니다. 오늘은 법인세법 육 장 심화 칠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 한양의 제칠 기 사업연도 퇴직급여 충당금과 관련된 자료이다. 퇴직급여 충당금에 대한 제칠 기 말 유보 잔액은 얼마인가? 자, 유보 잔액을 묻고 있죠. 그래서 기초 유보에서 당기 중에 증가 감소한 유보를 가감해서 기말 유보 잔액을 구하시면 되겠다. 자, T계정이 나와 있고 꽃표시를 보시면 기초 잔액에는 손금 부인액 오천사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자, 기초 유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세무상 기초 잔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장부상 기초 잔액에서 요 유보를 빼시면 되겠죠. 그러면 세무상 기초 잔액은 삼천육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일 번 단기 퇴직금은 이사의 결의에 따라 전무이사인 갑에게 지급한 퇴직금이다. 자, 이사의 결의는요, 회사의 퇴직급여 규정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갑에게 퇴사 직전 일 년간 지급된 총급여는 오천만 원이며 갑의 근무 연수는 삼 년이다. 자, 요 자료로 퇴직급여의 한도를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퇴직급여의 한도는요. 자, 총급여액 오천만 원 곱하기 십 퍼센트 곱하기 근속연수 삼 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자, 임원 퇴직금 한도액이 천오백만 원. 그래서 세무상 단기 지급액은 천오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장부상 단기 지급액과 세무상 지급액의 차이가 발생하죠. 얼마? 이천오백만 원. 자, 이렇게 차이가 발생하면요. 일단 플러스 차이가 발생하면 무조건 손금산입 마이너스 유보하시고 시작하시고요. 자, 손금 산입했는데 이게 손금인지 봤더니 임원 퇴직금 한도 초과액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손금 항목이 아닌 거죠. 그래서 손금 불산입하고요. 소득 처분은 상여가 되겠죠. 그래서 양쪽 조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번 당기말 현재 퇴직급여 지급 대상 임직원에 대한 총급여액은 오억 원이며 주 한양의 기말 퇴직금 추계액은 육억 원이다. 한편 퇴직금 추계액은 일시퇴직 기준에 의한 금액과 보험수리 기준에 의한 금액이 동일하다고 가정한다. 삼 번 당기에 지급된 급여액 중 손금 부인액은 없다. 자, 이제 단기 퇴직금 설정액에 대한 한도를 구하시면 되겠죠. 한도는 둘 중 적은 금액. 자, 먼저 총급여액 기준부터 구해보면요. 총급여액 오억 원 곱하기 오 퍼센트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천오백만 원. 자, 이제 추계액 기준 한도를 구해봅니다. 자, 추계액은 육억 원 곱하기 오 퍼센트 하시고요. 여기서 퇴직금 전환금 기말 잔액이 있다면 더하셔야 되는데 그 자료가 없죠. 그리고 빼셔야 되는 게 있죠. 빼셔야 되는 것은 퇴직급여 설정 전 잔액이죠. 자, 이거는 세무상 설정 전 잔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무상 기초 잔액에서 세무상 당기 지급액을 빼면 되겠다. 그래서 삼천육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을 뺀 것이 설정 전 잔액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추계액 기준 한도가 구백만 원이 나오죠. 자, 둘 중에 적은 금액은 구백만 원. 그래서 설정액에 대한 한도가 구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자, 한도 초과액이 발생하죠. 얼마죠? 일억 사천백만 원. 자, 이거는 손금 불산입 유보하시면 돼요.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봤던 거는요, 유보 잔액을 묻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초 유보 오천사백만 원에서 당기 증가 감소한 유보를 가감하셔야 돼요. 자, 먼저 지급액에 대한 세무조정을 할 때 마이너스 유보 금액 이천오백만 원 있었죠. 요거 빼시고요. 그리고 설정액에 대한 한도 초과액 백, 어, 일억 사천백만 원이 있었죠. 요거 플러스 유보죠. 그래서 더하시면 돼요. 그러면 유보 잔액이 일억 칠천만 원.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으로 세법설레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